그때 흔들렸던 그 이빨 맞지? 그때 병원 가보자고 했던 거?
간니닌니 패밀리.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리언이. 맛있는 짜장면 먹으러 왔다가 이게 웬일입니까? 이게 무슨 일인고 하니? 저것은 무엇? 피 묻은 이. 누구의 이? 당근 리훈이.
그때 흔들렸던 그 이빨 맞지? 그때 병원 가보자고 했던 거?
흔들렸던 치아가 병원 가기 전에 빠졌습니다. 리은이가 병원 가자고 가자고 그랬는데 엄마가 홀라당 까먹어서 미안하다 미안해. 빠진 이는 엄마한테 맡기고 다 못 먹은 짜장면 먹어야지.
처음 이빨 뺄 때는 다 무서워.
니블리 여러분들은 이빨 흔들려서 뺐나요? 저 너무 슬퍼요. 제발 빨리 좀 가지 말아주세요.
아, 올 것이 오고야 말았는데. 크아우! 나머지 하나도
허전하다.
여기죠, 여기죠.
하나, 여기 보이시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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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달랑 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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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랑. 자, 아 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끌 것 같은데. 아! 뽑았습니다.
저 이빨이 흔들려요. 아파요. 흔들거려요. 아, 잇몸에서 마취 좀 사놨나?
뭔지 혼잣말 하는 게 정신이 혼미한 것 같습니다.
아, 마취한 거가 더 나아. 아, 치과 가기 싫다. 음, 그냥 학교로 가고 싶다.
턱! 오잉? 뭐죠? 턱! 영 점 오 초도 안 되는 순간에 이빨이 쏙 뽑혔습니다.
뽑는 건 안, 안 아파요.
어.
하나, 둘, 뽕! 앙증맞은 유치야, 그동안 고생 많았어. 닌니 치과 앞에서 주저앉아 있습니다. 유유.
일어나요. 가자. 우리 그곳으로 가자. 그곳으로.
왜 그런지 볼까요?
위 어떻게 됐어?
어, 알았어. 염증까지 났어. 마취를 안 하고 뽑는 거야.
잠깐만 앉아있어.
이빨을?
얼음 마사지로, 얼음 마취로. 얼음으로 얼얼하게 한 다음에 뽑는다고. 옛날에도 그렇게 뽑았잖아.
이빨을 생, 생기를 뽑는 거 아니면 그냥 치료. 그냥 손으로 뽑자.
손으로?
리은아, 자꾸 손으로 만지지 마. 왜? 왜, 왜?
<laughs> 이거 빠져.
이가 빠졌어? 어머!
어, 너무 심크해 안 그래.
어? 이게 뭐야 이게. 깜짝이야!
어,
이거 어제, 어제 그 이빨 옆에 거 달랑달랑 거렸던 그거야?
어, 서로 이거 안 좋아하지 하려고.
응.
뿌렸어, 뿌렸어. 학교에서부터 구십 도로 꺾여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씹었는데 그게 팍 하면서 날아간 거야.
학교에서부터?
음,
울어? 어? 이빨 빠졌다고 지금 울어? 뭐야? 눈곱 띄는 거야? 에이, 진짜.
응. 아, 미안해.
뭐래?
오늘 약간 풍선서 싫은데.
이게 뭐라는 거야? 피 조금밖에 안 났어. 그리고 이빨 이미 나왔더라야 무슨. 유치 빠졌다고 뭐 말을 못해. 그치? 아무렇지도 않은 건데 무슨.
소미도 화났잖아.
소미가 뭐가 화내?
에휴, 소미는 피곤하다.
에, 오늘 내가 오늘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많이 먹지도 못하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리윤아 미안해 진짜. 엄마가 진짜 깜빡했어. 리윤이가 그 유치가 흔들린다고 가자고 가자고 계속 병원 가자고 했는데.
내가 한 달 전부터 했다.
어, 맞아.
한 달 반 개월.
그랬다.
내가 계속 엄마 나 아픈 것 같아 하면서 엄마한테 내가 이거 좀 빼러 가요 했는데 엄마 그래 나중에 가자 해가지고 근데 지금 한 달, 와, 한 달이 지났어요 엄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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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기억이 안 나는데요?
회상 큐.
아니 또 무슨 회상씬을 <laughs> 받아주지 회상씬.
어머니, 소녀 이빨이 흔들리옵니다.
그러냐? 아이쿠 어떡하지?
치과에 갑시다.
내일 다 예약해놓겠습니다. 예예예. 예.
알겠습니다. 성님만 가까웁니다. 어머니, 병원 예약은 하셨습니까?
무슨 병원이요?
치과요.
아, 내일 해놓게 꼭, 꼭.
알았습니다. 까먹지 마세요.
알겠어요.
어머니, 치과 예약하셨습니까?
네네, 우리 따님. 아하!
오늘 꼭 가세요.
꼭, 꼭 약속해. 근데 많이 흔들려?
어.
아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야.
이랬다고요.
알겠다고요.
근데 솔직히 엄마가 약속 안 들은 것도 사실이고.
알았어, 미안합니다. 아, 그래서 뭐? 뭐 어떻게?
그럼 약속 하나만 해주세요.
무슨 약속?
소원 들어주세요.
언니가 소원을 들어달래. 아니지, 그지? 귀신 시나로 아까먹는 소리 하고 있네. 소원 뭐?
용돈 올려주세요.
용돈? 왜 누구한테 팔게?
이빨 여자.
이빨 여자?
그럼 만 원 주겠지? 왠 줄 알아요?
<laughs> 왜?
은이빨이거든.
은이빨은 만 원이야? 그럼 금리빨은 이만 원이고? <laughs> 근데 중요한 거는 너 여기서 안 자잖아요.
아니자도 아침에 일어나서 우와! 만 원이다! 이러면서 아침 좋게 하면 되지.
그러면은 거기다가 이, 이빨 요정이 천 원 넣어주시는 거야?
만 원.
무슨 만 원이야?
저번에 이만 원 줬다니까?
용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 하나도 안 아프면서. 이는 지금 다 났다고. 이해봐. 이 빨리. 빨리 아까 봤어. 이, 다 나왔잖아, 이가. 치.
아!
아이고 아이고 됐거든요. 아무튼 미안해. 쏘리 쏘리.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